티구안 차량이 누수로 인해서 입고됐습니다. 205번째 차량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물이 흥건하게 많이 젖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작업 없이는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라 다 탈거해서 배수관 새로 만드는 작업을 시행하도록 할게요. 다행히 얘도 아직 커넥터 배선은 살아 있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곰팡이가 이미 피어 올라오고 있고요. 바닥을 들춰보시면 누수가 생기시니까 이렇게 신문지로 깔아 놓으신 것 같습니다만 이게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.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얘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세요. 이 배수관이 이렇게 짧아서 빠져 있습니다. 얘가 타이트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차는 진동에 의해서 유격이 발생하고 느슨해지고 이러면서 저 엔드 삽입관에서 빠져나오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. 항상 수시로 체크해야 됩니다.